화요일에 시작되는 새벽 기도에 함께 동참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루를 이렇게 기도로 시작하는 일의 값어치는 무엇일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생각보다 우리는요, 많은 에너지를 들여서 새벽 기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만을 위하여 차량이 운행되고 있고 기사가 고용되었죠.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우리는 새벽에 기도를 진행합니다. 이 새벽 기도를 위하여 저도 사역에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양이 적으나 시간이 적으나 많으나 한편의 메시지를 준비하기까지는 많은 에너지와 집중이 필요한데요. 전날에 보통 말씀을 준비하지만 딱히 뾰족히 메시지가 나오지 않으면 이제 본문을 머릿속에 집어넣고 그대로 잠이 듭니다. 그러면 밤새 꿈속에서 말씀을 묵상하다가 새벽 3시쯤 눈이 떠지면 그때로부터 이제 영감을 받고 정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참여하는 여러분들도 이 시간을 위해서 밤 시간을 과감히 포기해야 되는 줄로 압니다. 모든 즐거운 TV 시청이라든지 밤늦도록 독서에 빠진다든지 한밤의 자유나 여유를 애초부터 포기해야 새벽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동트기 전에 일어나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는 새벽 기도, 참 많은 에너지가 쓰이는 활동입니다. 그런데 이제 더러는 새벽 기도를 통해 인도하심과 응답의 그런 간증을 많이 듣게 됩니다. 사업상의 중요한 결정이라든지 애매모호한 상황 속에서 새벽 기도를 통해 인도함을 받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참으로 선택의 순간이라든지 진로 변경의 순간이라든지 고뇌와 고민으로 풀리지 않는 일들이 새벽의 통찰이 주는 그런 힘으로 해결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고려해 볼 때 새벽 기도는 생각보다 참여하는 우리들에게나 또 교회 안팎에 여러 사람들에게 저평가되고 있는 그런 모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오늘 창세기 본문을 통해서 하루의 첫머리 기도라고 할 수 있는 새벽 기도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새벽 기도는 여명의 기도입니다. 여명의 기도다. 오늘 본문 인류사의 거대한 여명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본문이지요. 여러분 생각을 기억해 보시면 인류의 모든 종류, 인류와 모든 종류의 생물은요, 거대 홍수로 인해서 전멸당했습니다. 세계는 창조 이전으로 돌아간 것 같은 혼돈과 공허 가운데 표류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세워놓은 기반도 다 사라졌습니다. 이뤄놓은 인류사의 업적들 땅에 묻혔으며 진흙탕 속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인류의 모든 기억들 완전히 제로 상태로 돌아가게 된 시점이죠.
인류사의 어둠도 이런 어둠이 있을까요? 자, 그런데요, 오늘 그런 어둠을 뚫고 이제 새날을 위한 한 줄기 빛의 순간이 본문에 찾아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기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쳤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십시오. 13절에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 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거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여기 이 제쳤다라고 하는 말은 어감이 좀 특별히 있는 말이죠. 원래 방주 뚜껑은 하나님이 닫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닫으셨어요. 그리고 꽉 막힌 상태로 1년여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다가 까마귀와 비둘기로서 물이 마른 것을 확인한 노아가요, 때가 되매 방주 뚜껑을 제쳐버린 것이죠. 그리고 동서남북으로 펼쳐진 세상을 다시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인류사의 역사적인 이 순간을 노아에게 일임하셨습니다. 방주의 뚜껑을 그가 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 아니라 노아가 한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 새벽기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하루의 여명을 향하여 스스로 뚜껑을 제치고 나오는 그런 제침의 행위 아니겠습니까? 우리가요, 어제까지라고 하는 시간표 이제 영원히 돌아오지 않죠? 우리는 다시 깨어날지 모르는 한밤의 시간을 보내고 아침에 눈을 뜨게 됐습니다. 나를 가로막고 짓눌러던 어제 일들은 여전히 진행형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는 한밤의 뚜껑을 제치고 용모를 추스르고 나옵니다. 여러분, 집문을 열 때 노아 방주 뚜껑 제치듯이 그렇게 열고 나오시면 어떻겠습니까? 쫙 제치고, 그냥 쫙 제치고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일이 매일 반복되는 것이라서요, 익숙해서 그렇지요. 우리 한날의 이 새벽기도 대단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제치고 나와서 새로운 시각을 얻습니다. 어제까지 모든 것이 눅눅히 젖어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치고 나온 시점에서 보니까 마르고 단단해진 새로운 땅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제까지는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제치고 나온 새벽에 보니 다시 나갈 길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날은요, 둘째 날 스무일의 날, 그러면 2월 27일인가요? 2월 27일 맞습니까? 그날이라고 기억합니다. 우리에게는 5시 30분이라고 하는 숫자가 그런 시간이죠. 이런 놀라운 시점들, 이런 이 2월 27일과 같은 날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새벽 기도인 것입니다. 이 새벽은요, 조금 더 생각해 보면 하루만큼 분량에 대한 여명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한날의 새벽 기도는 어제까지의 10년, 20년을 수십 년의 혼돈과 공허를 뒤로 하고 새롭게 열어가는 수십 년을 위한 역사적 분기점이 되기도 합니다.
정말 수십 년을 열어가는 한 날의 결정이 새벽에 일어나기도 하는 것이죠. 금성, 그러니까 샛별이라고 하는 새벽별은 오직 새벽에만 보입니다. 해가 중천에 뜨고 나서 모두가 다 일어난 시간에 이미 분주함이 땅 위를 덮고 나서는요, 그렇게 시작한 하루는 이 새벽의 하루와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새벽기도 여명의 기도입니다. 마른 땅을 보게 하는 기도입니다. 제치고 나가서 주님 보여주시는 새 비전을 보는 기도입니다. 하루하루 반복되지만 결코 동일한 하루는 아닙니다. 오늘의 새벽도 이처럼 여러분 여명을 열어가는 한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요, 새벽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입니다. 자, 오늘 본문 보니까요, 마른 땅을 본 노아가 하나님이 이제 노아에게 방주 바깥으로 나가라고 명령하시죠. 움틀어진 인생, 자기 세계 속에 갇힌 인생들이라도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이 바깥으로 나가라고 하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가라고 해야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본인도 나가고 속한 권속들, 들짐승, 날짐승 다 데리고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17절을 보십시오. 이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리라. 우리는 새벽마다 이렇게 온 인류, 온 땅을 향하여 그 위에 두르고 있는 생존과 번성의 명령을 재확인합니다. 이 명령이 어디 사라진 게 아니잖아요. 내가 오늘 눈을 떴다는 자체가 이 명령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때 노아의 첫걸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제단을 쌓는 일임을 우리는 눈여겨봐야 됩니다. 할 수 있는 가능한 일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 모든 것의 첫 시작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의 첫 출발에서 하나님을 향해 집중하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였습니다. 이 첫머리 예배가 하나님께서 흠향하셨다, 본문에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20절 21절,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우리는 생활 속에서 종종 하나님만을 위해 구별되는 것이 있다는 것을 망각할 때가 있습니다. 실용주의적 세계관 속에서의 우리는 어떤 것이든 효용이 있어야 되고 뭔가 내게 유익이 있어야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도무지 내게는 유익이 없는 것 같아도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구별된 에너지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것을 예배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예배 1차적 의미는 내게 은혜가 될 때도 있지만 은혜가 되거나 말거나 감동이 있거나 말거나 하나님만을 위하여 구별된 시간이 예배입니다. 그것을 오늘 정결한 짐승과 정결한 새라는 표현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구별된 것들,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것들, 하나님만을 위하여 구별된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우리가 새벽을 깨어 예배를 드리는 것, 여기에 우리는 물론 유익이 있고 응답도 있겠지만 그러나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구별되는 시간이라고 생각할 때 이것이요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첫 시간에 첫머리의 경배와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제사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다리셨다 하는 것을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하는 행동이 어떤 의미인지 모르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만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어떤 값어치가 있는지 모를 때가 많지만, 그러나 정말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리 행동 하나하나가 신기하고 놀라운 것이죠. 우리가 다시 기억할 것은 이 새벽의 기도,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고 그분께 향기로운 제사를 올려드리는 그런 예배이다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이 첫머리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다, 그렇게 믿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요, 조금 거창한데요. 새벽 기도는요, 인류를 대표하는 대표자로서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거창하죠? 자, 그런데 오늘 노아의 이 기도가요, 의미가 있는 것은 시간적으로도 첫머리이지만 그러나 새롭게 다시 시작할 인류의 첫머리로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복된 신분, 그 위치가 얼마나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 갈라진 틈 사이에 서로를 대표하고 있는지 정말 우리는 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담도 인류의 대표였고 노아도 인류의 대표였고 그리스도도 인류의 대표였듯이 주 안에 있는 우리들요, 회복이 필요한 모든 사람을 대표하는 대표자로 서 있는 것입니다. 대표주자들, 내가 이 자리에 부름받고 이 자리에 오기까지 하나님이 얼마나 많이 연단하시고 기회를 주시고 사랑하셨습니까? 그것은 오직 나를 위함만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대표될 수많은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대표하고 있다는 입장을 내가 받아들이기 전까지 신앙의 온전한 축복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여러 개의 컵이 이렇게 쌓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피라미드식으로요. 10개, 9개, 8개 이렇게 쌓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채우시는 방식을 봤더니요, 밑에만 이렇게 필요한 데만 채우지 않더라고요. 위에서부터 1번부터 채워서 넘침으로 나머지 것을 다 채우도록 하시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입니다. 다시 말해 한 명 바라보고 한 명 이끄실 때 대표로 부르신다는 것을 말하죠. 이를 두고 바울은 이스라엘의 후손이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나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도 여러분을 볼 때 여러분 허리에서 나올 수백 수천의 사람을 보면서 말씀을 준비한다면 훨씬 더 저희 마음이 다르겠죠.
우리는요, 우리 허리에서 나올 영적인 후손들, 우리의 영적인 영향권에 있는 사람들의 대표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남들이 넘어지고 유혹받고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물러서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선다면 그것은 나 혼자 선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온 인류가 성장한 것입니다. 내가 나간 만큼 인류는 그만큼 나가는 것입니다. 굉장히 큰 이야기 같지만요, 하나님이 오늘 노아를 그렇게 상대하신 거예요. 노아 한 사람이 아닙니다. 노아 한 사람 안에 온 인류를 담고 노아와 약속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을 상대할 때도 나를 상대할 때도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안에 쓰러지기 쉬운 인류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 안에 그러나 복의 근원이 될 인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리하고 그리스도의 전령으로 살아갈 인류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믿음대로 되는 줄로 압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은요, 우리가 가장 광범위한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럴 자격도 있습니다. 한국을 위해서, 베트남을 위해서, 전 세계 경제와 세계 전쟁을 놓고 갈라진 틈 사이에서요, 우리는요, 그 고통당하는 사람이 나라고 생각하면서요, 하나님과 대화하고 씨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우리 기도 가운데 바라보는 것들과 기도 가운데 방문하는 사람들과 기도 가운데 집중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영향이 있습니다. 반드시 영향이 미쳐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여기까지 묵상하겠습니다. 첫머리의 기도, 첫머리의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첫머리 기도인 새벽 기도 함께 묵상해 봤습니다. 새벽 기도 여명을 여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시간에 우리는 마른 땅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 가운데 어제까지 질척거렸던 땅 가운데 놓여있는 새로운 길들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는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겠습니까? 우리의 첫 마음, 구별된 첫 예배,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흠향하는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뜻 계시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요, 개인으로 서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포함되어 있는 인류가 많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안에 우리 자손도 있고요, 오고 오는 세대가 다 담겨 있습니다. 나 혼자 섬으로 나 혼자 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정말 인류의 성숙을 어깨에 짊어지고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서면서요, 이 새벽의 축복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루의 첫머리 첫 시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여명의 시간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온 땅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닫혀진 문들, 어제까지 우리를 억누르고 우리를 답답하게 하였던 모든 답답한 문들을 제치고 일어나 하나님께서 새롭게 펼치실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여, 우리 가운데 방주 바깥으로 나가라고 명령하여 주시옵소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다시금 주의 음성을 들려 주시옵소서. 온 인류의 아픔을 품고 미래를 생각하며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세상이 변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계시의 뜻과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기억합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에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올려드리고 기도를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흠향하신 가운데서 주님의 놀라운 뜻을 받들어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에 그처럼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이처럼 주님 앞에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길 바라오며 하늘꿈의 모든 성도들 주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새벽의 축복을 기억하시면서요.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과 전쟁 에너지 위기 가운데 있는 온 인류의 아픔을 놓고 함께 기도하시면서요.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